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임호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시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바울에 대한 고발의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바울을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세웠던 천부장은 부활에 관한 논쟁으로 인해서 산헤드린 공회에 큰 분쟁이 생기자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를 그곳에서 꺼내어 영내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밤 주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셔서 담대하라 말씀하시며 바울이 로마에서도 예수님의 일, 곧 복음을 증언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죠. 이것은 바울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아시고 바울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동시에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이 결국에는 바울을 로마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한 은혜의 손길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주님께 위로와 격려를 받은 밤이 지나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침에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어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 위한 결사대를 조직하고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는 결의를 한 것이죠. 이것에 참여한 사람이 사십 명이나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어느 정도의 세력이 규합되자 그들은 자신들의 계획에 대한 승인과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산헤드린의 대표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찾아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만난 그들은 바울을 죽이겠다는 그들의 결의를 밝히며 천부장에게 바울에 대한 추가적인 신문을 해야 하겠다며 그를 산헤드린 공회로 데리고 오게 하라고. 그래서 천부장이 다시 바울을 산헤드린으로 데리고 오면 그때 오는 길에 바울을 죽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그런데 바울의 생질, 그러니까 바울의 조카가 이런 그들의 계획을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이 자세히 소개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는 아마도 결혼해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었겠죠. 이후에 그가 하는 행동으로 보아 그 또한 신자였을 것입니다. 바울을 죽이려는 결사대가 바울 암살 계획을 비밀로 했겠죠. 그러나 참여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암암리에 퍼져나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들이 바울을 죽이겠다는 결의를 한 곳이 공개적인 장소였기 때문에 바울의 조카가 그 현장을 직접 보았거나 바울 조카의 지인이 그것을 보고 그 조카에게 전해 주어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산헤드린에 내려오면 죽이려는 매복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바울의 조카는 그 즉시로 영내로 달려가 바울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전해주죠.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곁에 지키는 백부장에게 바울의 조카를 데리고 가 천부장을 만나게 해달라고 요청했고, 천부장을 만난 바울의 조카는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가 준비되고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를 전해들은 천부장은 바울의 조카에게 그가 자신에게 이 일을 알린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한 뒤에 보내고 백부장 둘을 불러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까지 바울이 타고 갈 짐승과 또 바울을 호위하여 갈 보병과 기병, 창병을 도합 사백칠십 명이나 준비하라고 명령하고 자신은 가이사랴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는 편지를 쓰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천부장이 바울을 가이사랴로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군대를 동원하는 것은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의 규모가 예상보다 커서 바울이 암살이라도 당하게 되면 로마 시민을 보호하지 못한 무능한 지휘관이라는 비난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바울을 호송할 군대가 준비되고 있는 동안 천부장은 편지를 통해 그가 바울을 총독에게로 보내는 이유와 그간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천부장은 바울을 영내로 데려오게 되었던 경위를 실제 상황과는 많이 다르게 미화해서 적고 있습니다. 실제 있었던 대로 적었다가는 로마 시민을 쇠사슬로 묶고 채찍질하려고 했다는 것에 대한 책임을 면하기 어려웠을 테니까요. 그러나 바울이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안 뒤에 있었던 일들과 그에 대한 자신의 판단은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기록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면서 천부장은 바울로 인해 일어난 분쟁이 쉽게 수습되지 않고 심지어 그를 암살하려는 음모가 있는 상황에서 이 일을 자신의 권한 안에서 처리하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총독에게 이 사건을 보내게 되었다고 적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그리고 그 밤 천부장의 명령은 즉시로 시행됩니다. 보병들은 우선 바울을 기병들이 주둔하고 있었던 안디바드리로 데리고 갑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일 절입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안디바드리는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가는 도로 중간에 있는 요새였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로 이동한 보병들은 그곳에서 밤을 보낸 후에 다음날 그곳의 기병들로 하여금 바울을 호송하여 가이사랴로 가게 하고 자신들은 본영으로 복귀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이 절입니다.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렇게 바울을 데리고 가이사랴에 도착한 기병대는 편지를 총독에게 전달하고 바울을 그 앞에 세웠습니다. 편지를 통해서 대략의 상황을 파악한 총독은 바울이 길리기아 사람이라는 것만 확인한 뒤에 바울을 고발하려는 사람들이 올 때까지 당시 총독의 관저로 사용되고 있었던 가이사랴의 헤롯궁에 바울을 가두라 명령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생각해보면 참으로 기가 막힐 일입니다. 바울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로마 총독 앞에 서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이후에 벌어지는 상황을 통해서 알게 되겠지만 바울은 벨릭스 총독 앞에서 변론했을 뿐만 아니라 총독과 그의 아내인 드루실라에게 복음을 전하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베스도라는 사람이 다음 총독으로 오기 전 이 년 동안 벨릭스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바울을 구류해 두기는 했지만 제한적이나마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일이 계기가 되어 베스도 총독이 부임되었을 때에 열린 재판에서 로마 황제에게 상소할 수 있었고 그렇게 바울의 로마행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뿐입니까? 총독 앞에 서기 위해 가이사랴로 이동할 때 로마 군대의 호위를 받는 것보다 안전한 방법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바울이 요청해서 그렇게 된 일입니까? 아닙니다. 요청한다고 들어줄 리도 없죠. 그런데 바울을 호송하기 위해서 로마 군대 사백칠십 명이 동원된 겁니다. 천 명의 군대를 거느린다 해서 천부장이기는 하지만 보통 당시의 천부장 휘하에는 약 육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의 군대가 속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한 사람을 안전하게 호송하기 위해서 예루살렘과 인근에 주둔하고 있었던 부대의 거의 대부분이 동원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이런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바울은 아무런 계획도 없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을 할 기회도 없었죠. 바울이 한 일이 있다면 담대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따라 마음에 싹트고 있었던 염려와 두려움들을 추스르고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바울은 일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제대로 파악할 틈도 없이 그 밤에 예루살렘을 떠나 로마로 가는 여정을 시작했던 겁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를 로마로 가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주님께서 직접 유대인들의 마음을 충동하여 바울을 죽일 계획을 세우게 하셨고 그걸 바울의 조카가 일부러 듣게 하셔서 바울과 천부장에게 전달하게 하시고 또 천부장의 군대 사백칠십 명을 동원해서 바울을 가이사랴로 보내라고 명령하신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지금 상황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모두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을 뿐이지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혹은 상황에 직접 개입하셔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정확하게 흘러가고 있죠. 우리는 이런 것을 섭리라고 부릅니다. 도무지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어 어떤 일이 이루어질지 알 수가 없는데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더라. 이것이 바로 섭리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는 신비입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소견은 언제나 악하고 미련하고 연약하죠. 하나하나의 상황만 놓고 보면 답답하고 한심하고 고통스러울 따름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과 실력, 결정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조금의 틀어짐도 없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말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상황과 정황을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미련하고 연약하며 모르는 게 너무 많지만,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을 미련하고 연약하고 모르는 게 너무 많은 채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런 모든 순간들조차 신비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며, 그런 모든 순간들을 통해서도 도대체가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우리의 미련한 결정들을 통해서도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선하고 완벽하게 이루어내신다는 것, 우리는 바로 그런 신묘막측한 순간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오늘을 한 걸음 한 걸음 용기 내서 담대하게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해되지 않을 때도, 답답할 때도, 그래서 고통스럽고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의 삶 어느 순간에 이 모든 순간들을 통해 이루어진 일들을 우리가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랬던 것처럼 확인하고 보게 될 것입니다. 혹 다 이해하지 못한 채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모두 다 확인하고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살자, 그래도 상관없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 인생이, 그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겁니다. 그걸 아는 이상 절대로 그럴 수 없겠죠. 세상 그 누구와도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선하시고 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의 삶이 붙잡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을 그렇게 담대하게 용기 내어 씩씩하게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